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닛산의 알티마 이 점 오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팔만 삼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here till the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꼭 주목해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한 분이 신차를 뽑아서 쭉 운행을 하시다가 이번에 중고로 나오게 된 매물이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식에 아직 십만 킬로미터도 안 뛴 굉장히 쌩쌩한 그런 차량인데, 어, 같은 이제 동급 차량으로 국산 차량 비교해 봤을 때 뭐 소나타나 이런 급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나온 차량이고, 그리고 닛산 인피니티가 저번에 철수를 했잖아요. 한국에서 이제 철수를 하게 되었는데, 어, 그것 때문에 어, 지금 일본 차 사도 될까요? 닛산 인피니티 차량 구매해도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고객님들, 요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호환되는 부품들도 굉장히 많고, 닛산 인피니티가 철수한다 치더라도 지금 당장 뭐 부품 공급이 아예 끊기는 건 아니기 때문에 향후 한 오 년 동안은 고객님들이 뭐 부품 수급하시는 데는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차량 외관 상태 저와 같이 꼼꼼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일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외관 자체는 약간 투박한 느낌을 많이 주는 차량이에요. 우리나라 이제 국산 차량 비교해 봤을 때는 아무래도 디자인적으로는 살짝 떨어질 수 있다곤 하나, 제가 이제 영상에서 이제 닛산이나 뭐 일본 차를 찍을 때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일본의 기술력 하나만큼은 절대로 무시 못하거든요. 내구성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앞쪽에 지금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찍힌 부분이 있어요. 네, 뭐 이제 돌을 맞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 앞쪽에 한 군데 찍힌 부분 말고는 전면부 살펴봤을 때 하자 잡을 만한 곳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헤드라이트 컨디션도 전혀 나쁘지 않고요. 백화현상, 깨짐, 스크래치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같이 살펴보실게요. 앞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차량이 완전 무사고가 아닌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지만은 이쪽 조수석 쪽에 지금 교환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따로 추후에 또 설명을 해드릴 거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아예 손댄 부분이 없기 때문에 단차 현상, 색틀림 이런 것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전반적으로 큰 문제는 없는 차량이지만 이쪽 사이드 쪽에 약간의 흠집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이거 이천이십일 년식 타이어예요. 교환하신 지도 얼마 안 된 타이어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뭐 타이어 교환 때문에 돈 들어가실 일 절대 없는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예, 앞뒤로 둘 다 피렐리 타이어로 이렇게 교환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뒤쪽 또한 이십일 년식 타이어이기 때문에 앞뒤로 타이어는 새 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휠도 사이드 쪽에 아주 미세한 흠집 말고는 전혀 뭐 어디 깨지거나 뭐 찌그러지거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휠 인치는 십칠 인치 휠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실게요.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뒤쪽 같은 경우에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흠잡을 만한 곳은 전혀 없습니다. 앞쪽에는 제가 조그만한 돌방이 이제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뒤쪽 같은 경우에는 어디 뭐 찍히거나 그런 스크래치조차도 찾아볼 수 없는 거의 완벽한 상태의 관리 수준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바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트렁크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우리나라 일반 이제 국산 이제 중형차급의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짐 수납하기에도 전혀 불편함 없을 만한 트렁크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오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같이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조수석 또한 문콕, 스크래치, 눈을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수석 앞쪽, 뒤쪽 문짝이 교환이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영상 딱 살펴보시면은 뭐 어디 색깔이 틀리다든지 아니면 단차 현상이 있다든지 그런 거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 그런 차량이고, 굉장히 수리가 잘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시트적인 부분 살펴보게 되시면은 아주 약간의 사용감이 묻어있긴 하지만 시트 자체의 컨디션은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고요. 시트의 오염이나 찢어짐, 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차량이고, 아래쪽 매트 또한 이렇게 순정 매트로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그리고 이 열 공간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소리 또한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키로수 팔만 이천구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큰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핸들 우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볼륨 조절 기능 및 사용자 설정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좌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계기판 밝기 조절, 트렁크 개폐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네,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아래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네, 이쪽에 있는 다이얼로 운전석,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있는 버튼으로 풍량 조절을 하시면 되는 차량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일본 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실내나, 실내든 이제 외관이든 약간 투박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한 기능들은 없지만 정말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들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썬루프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썬루프 작동 시에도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 썬루프 작동 시에 잡소리 전혀 들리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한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두 곳 모두 전동 시트로 되어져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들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이렇게 지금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 엔진 소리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 또한 굉장히 정숙한 그런 차량이고, 어, 이게 영상에는 소리가 어떻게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엔진 소리도 지금 굉장히 정숙해요. 아무런 잡소리 들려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키로수도 굉장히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 드릴 만한 차량이고, 저희가 시운전 및 기본적인 경정비까지 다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돈 들어가실 일 절대 하나도 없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닛산의 알티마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영상 말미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